되게 초접전이고요. 지금 오차범위 내에 있다는 것도 알고 계시죠?
어떤 여론조사?
네, 모든 여론조사가 그 결과 탄핵과 인용과 탄핵 기각에 대한 결과가 오차범위 내에서 초접전인 것으로 나타나고 있거든요. 그래서 탄핵 인용이 다수파다라고 하는 그런 주장이 조금 다소 이렇게 조금 그 신빙성이 없을 수도 있다는 것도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제가 알고 있는 여론조사 다른 것 같은데 어쨌든 그 인용과 기각이 에서는 항상 인용이 얼마를 앞서든 인용이 앞선 것으로 알고 있거든요. 그런데 뭐 기각이 앞선 여론조사도 있었나요?
아, 인용이 앞서긴 하는데 이게 그 초접전의 오차범위 내에 있기 때문에 네네.
그러니까 오차범위일 수는 있어요.
네, 오차범위 내에 있기 때문에 네.
그러나 인용과 기각에서 그 충청권 떼가지고는 제가 그 내용을 잘 모르겠고, 전국 단위에서 볼 때 인용과 기각 중 기각이 더 인용을 넘어선 경우는 물론 지역별로 보면 예컨대 TK 지역에서 기각이 훨씬 많다든지 뭐 부울경지에서 더 많다 이럴 수는 있겠습니다. 그러나 전국 단위에서 볼 때 인용과 기각 중 그 차이가 얼마가 나든 인용이 우세했다, 인용이 더 많이 나왔다, 이 부분을 말씀드린 것이고, 그래서 다수파라 말씀드린 건데 지금 말씀이 기각이 더 앞선 경우도 있었다는 건가요?
아니요, 그건 그런 조사는 없었는데 이게 지금 오차범위 내에서 접전이기 때문에 사실 인용이 되게 다수의 의견이다라고 말을 하는 것은 굉장히 조금 조심스러운 부분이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겠고, 또 충청권 민심이 지금 설 명절 이후에 이게 지금 그 인용 기각이 지금 2배 이상 높게 나오고 있거든요. 그래서 충청권의 민심도 좀 한번 읽어보시는 게 필요하지 않을까 이런 제안을 좀 드리겠습니다.
다수파를 말씀드리는 근거는 물론 뭐 여론조사를 근거